아, 왜? 아, 맞다. 그게 매운탕 거리구나. 아, 세상에 버릴 뻔했네.
왜?
저 아까운 걸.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매운탕. 맞아.
자연스럽게 저걸 버리는 데다 넣어가지고.
아이고야.
매운탕 거려고 이제 이걸 모아뒀던 건데.
그럼 버리면 안 되지. 근데 매운탕 소스가 있나?
아니요.
어?
직접 요리합니다.
아, 여기서 나오겠네.
오.
저 육수 내는 거예요? 어?
어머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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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머리 들어가야 맛있어.
칼질 저 하는 거 봐.
어머, 어머, 어머.
잘하시는데?
오오오.
잘하는데?
아, 나쁘지 않아요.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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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나쁘잖아.
근데 다 안 썰렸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소리만 나는 거잖아, 이게 지금.
아, 그냥 소리만 다다다다다.
뒤에, 뒤에 양파 솔직히 세네 개는 그냥 붙어 있었어요.
아. 근데 저 레시피를 어떻게 한 거예요?
저건 솔직히 그냥 뭐뭐 들어가는 것만 알고 양은 모르는데 그냥 그냥 때려넣었어요.
아, 그냥 이제.
오.
간장. 왜 아무 맛도 안 나지? 마늘.
오, 다진 마늘.
다진 마늘 넣고.
마늘 많이 넣나? 맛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마늘?
그 좀 안 어울릴 수 있겠지만 소고기 맛 조미료를 넣으면 기가 막혀요.
응?
뭘, 뭘 넣으려나? 뭐야, 저거? 아유.
달라지나요?
음! 맛있다!
맛있죠?
요리사네. 요리사야, 아주.
어우, 쑥 깜짝 놀네.
그래도 먹어본 가닥이 있으니까. 어, 쑥가스 너무 많이
어떡해, 너무 맛있을 것 같아.
맛있겠다.
맛있겠는데?
잘했네, 진짜로.
와, 소주 무한대로.
아, 진짜 살면서 소주 제일 맛있게 먹었어.
인삼주까지?
냉장고에 인삼주가 있더라고.
에이!
오.
잘했다.
아, 잘 먹겠습니다. 이러니까 이 세트가 비싸는구나.
아, 아 진짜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응. 괜찮은데? 어우.
아, 조합 좋다.
야.
아, 인삼주로.
우와, 세다. 와. 아우, 씨, 맛있네.
아우.
<laughs> 맛있더라고. 혼자 먹으니까 세 개씩 먹어야지.
야! 우와. 혼자 먹으니까 저렇게 먹어도 되지. 음. 친구랑 저렇게 먹으면 좀 멱살잡이에요.
야, 진짜 맛있겠다.
저 부부 사이에도 이혼감이에요, 저렇게 먹으면.
혼자 있으니까.
어. 아, 그죠. 담가 먹어야죠.
아, 나도 저거 좋아하는데.
맞아.
저거 딱 반 정도 익히는 거.
응, 담가야 돼.
음.
괜히 맛있어.
반숙.
음! 너무 맛있는데? 이거 봐.
살이 잔뜩 붙어.
야, 이래서 붙여놨네. 이래서 붙여놨어.
거의 뼈다 계속국인데요, 거의.
아니, 거의 갈비야, 갈비. 갈비.
갈비, 갈비.
갈비.
야, 진짜 이거 봐라.
야, 갈비.
해장국이요.
아니, 괜찮다.
갈비 뜯어 먹네.
중간에 뼈 추가돼요, 저거?
뼈추가 됩니다. 아니 근데 진짜 매운탕 먹을 때는 좋더라고요. 회는 너무 잘 먹어요.
약간 노려서 일부러 저렇게 한 것 같기도 해요.
맞아.
아유. 맛이 파는 거랑 똑같아.
아유.
네. 아,
야, 인생이야.
지금 본 영상 중에 가장 행복해 보이네요, 도연 씨.
어, 오늘 저의 하루는 음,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약간 취했는데 지금. 이렇게 보니까 저의 하루는.
어, 오늘 저의 하루는 음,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봐봐.
My life is busy.
My life is busy. My life is busy.
저 눈 봐.
My life is busy, but I'm so special.
오케이.
취했나 봐요.
많이 먹더라. 나가주세요.
왜 자꾸 웃어?
I'm drunk.
으아.
와. 아, 진짜 맛있다. 회? 드시고 싶으세요?
에? 어, 갖고 왔어?
대박!
아이, 참. 회가 없고 꽃게밖에 없다는데요? 아유, 정말.
이거 아른거릴 것 같아, 이거.
아유.